반찬이 이게 뭐야?
반찬이 어때서요?
내 아들이 출장에서 돌아오는데 그딴 걸로 대접해? 한우는 생선회는 내 아들 삐쩍 마른 거 안 보여? 돈 아끼려고? 아니면 다른 남자한테 쓰는 거 아니야?
뭐라고요?
요즘 젊은 것들은 다 바람둥이야. 특히 너 같은 애들.
에이, 먹을 것도 하나도 없네.
저는 하루 종일 청소했어요. 어머님은 백화점 가셨고 저 혼자 집안일 다 하고 있다고요?
얘가 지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?
엄마가 힘드시다고 하는데 왜 자꾸 시켜? 너 혼자면 되잖아.
저도 직장 다녀요. 저도 피곤해요.
엄마는 칠십이 넘으셨어. 너는 고작 삼십 대잖아.
어머님, 저도 사람이에요. 로봇이 아니라고요?
로봇, 로봇이면 얼마나 좋겠어. 말대꾸도 안 하고.
당신은 로봇만 못해. 엄마는 날 낳아주신 분이야.
그럼 엄마랑 결혼하지 그랬어요?
뭐? 이 싸가지 없는 애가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?
싸가지 없는 애요? 어머님 아들 아내인데 말씀이 지나치시네요.
내 아들 아내 착각도 유분수지. 너는 우리 집 식모야. 돈 받고 시집 온 거 아니야?
좋아요 눌러서 구박당하는 며느리를 응원해주세요.
어쩔 건데? 이혼할 거야. 해봐 위자료 한 푼도 못 받을걸. 그래, 이혼하고 싶으면 해. 나는 상관없어.
정말, 정말 이혼을 원하시는 거예요? 좋아요. 그럼 진짜 이혼해요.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제가 누군지 아세요?
내까짓 게 누군데?
저는 대한그룹 회장님 외동딸이에요. 그리고 당신들이 다니는 회사 최대 주주죠?
뭐라고?
이혼 원하세요? 절대 후회하지 마세요. 어머님과 당신 명의로 넣어둔 주식도 다 뺄게요.
내 명예 주주주주주주식? 그게 무슨?
삼 일 안에 사과 안 하시면 진짜 끝이에요. 어머님도 당신도.
충격에 빠진 시어머니와 아들, 며느리는 당당히 나간다.
얘가 얘가 진짜 어딜 나가. 돌아와.
엄마, 우리 완전 폭망했다.